안녕하세요, 주 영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혼자 <laughs> 운동하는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대회가 끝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최대한 식단을 하고 있는데 3800칼로리에서 지금은 현재 4200칼로리까지 높여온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는 몸이 좀 지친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디로딩을 가질 겁니다. 이 보디빌딩은 잘 먹는 사람들이 몸을 진짜 확실히 잘 만들 수 있는데, 이 먹는 거를 꾸준하게 <laughs> 계속해서 많이 먹다 보면 몸이 지쳐해요. 그래서 저는 딱 그 단계가 온 것 같아서 지금은 칼로리도 좀 낮추고, 원래 4200칼로리 먹었었는데 3500으로 낮추고, 운동도 마찬가지로 좀 강도를 낮춰서 좀 휴식기의 느낌으로 운동을 할 겁니다. 일단 오늘 운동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직도 2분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상체 운동 좀 가볍게 진행하겠습니다. 디로딩을 했을 때 보통 많이 질문하시는 게 운동을 쉬어야 되냐라고 질문을 하시거든요. 근데 운동을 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했을 때 단백동화 활성화가 높아지는데, 운동을 쉬게 되면 단백동화 활성화가 낮아지기 때문에 적어도 원래 가지고 놀던 중량의 한 40에서 50% 정도 줄여놓고 그냥 가볍게 운동한다는 느낌으로만 갈 겁니다. 단백동화는 말 그대로 그냥 근합성을 말하죠. 근합성. 근데 우리가 신진대사 작용 시에 점점 많은 양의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면 몸에서 칼로리 소모를 적게끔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먹는 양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내추럴이 몸 만들기가 어려운 겁니다. 아무리 많이 먹으려고 해도 근육을 적게 만들려고 몸이 계속해서 거부하기 때문에, 그래서 디로딩이라는 기간을 적어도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가질 건데, 일단 일주일 한번 해볼 거예요. 일주일 정도 해보고 내 몸이 확실히 휴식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다시 다음 주부터 원래 하던 중량이 아니라 조금 낮은 중량으로 천천히 다시 올라갈 겁니다. 몸에 확실히 힘이 없다. 그렇다고 제가 잠을 못 자는 게 아니거든요. 잠도 최소한 7시간, 많으면 주말에는 진짜 한 10시간 가까이 자는데, 저는 아직도 리스트컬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옛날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제가 리스트컬을 되게 중요시하는 편이라서 이 손목 그리고 발목이 우리가 부상당하기에 적합한 관절이에요. 이미 손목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리스트컬이 사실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먼저 아프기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제 옛날 <laughs> 영상 보시면 아마 있을 겁니다.
보조 운동들은 무게를 동일하게 가져갈 거고 메인 운동들만 무게를 낮춰서 가져갈 겁니다. 오늘 월요일이라 헬스장에 사람이 많아요. 제가 오른쪽 가슴이 왼쪽에 비해서 더 안 좋고 왼쪽 등이 오른쪽 등에 비해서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운동 시작하기 전에 긴장 주고 밝아서 그런가? 아, 씻었어. 아, 씻었어. 아니, 오늘 수업 많이 해서 수업하고 마지막 타임에 운동하는 거라. 보조 운동은 똑같이 원래 하던 대로 풀오버 하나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거근은 진짜 너무 중요한 근육이라서 광배를 넣었다 뺐다 하는 기능을 또 갖고 있고 어깨 상방회전도 담당하고 흉곽을 또 여는 것도 담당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먼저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딱 그 순간이 있어요. 중량을 계속해서 올리는데 안 올라가는 그 순간에 디로딩을 해야 됩니다. 결국엔 피로도가 많이 쌓여서 그런 것도 있지만 내가 하는 운동량에 비해서 회복력이 안 따라주는 거죠. 그럴 때 디로딩을 하는 거지, 그냥 오늘 운동, 이번 주는 운동 대충 해야겠다 그래서 <laughs> 디로딩 하면 안 돼요. 내 몸에 한계가 다다랐을 때 디로딩을 하는 게 최적의 조건입니다. 계속 무게를 올릴 수 있는데 디로딩 할 이유는 없는 거죠. Shrug까지가 보조 운동이라서 이 이후부터 이제 무게를 확 낮출 겁니다. 무게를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볼륨량을 거의 40에서 50밖에 안 가져갈 거기 때문에 개수도 많이 낮춰요. 요새 02년생, 04년생 몸 좋으신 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서 한없이 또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내년 시즌에 내가 더 큰 모습으로 하려면 지금 했던 것처럼 정말 빠짐없이 운동 프로그램 돌리고 식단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돼야 되는데, 이번 주 대회 뛰는 저랑 동업하는 친구입니다. 정신이 살짝 이상한 애긴 한데 나중에 기회 되면 같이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량급 챔피언입니다. 파워리프팅. 자, 메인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인 운동은 팔, 등, 가슴 그렇게 해서 마무리할 겁니다. 스컬 크러셔 하나 할 거고요. 디로딩이기 때문에 25kg로 15개 4세트만 하고 마무리할 겁니다.
진짜 내추럴로 몸 만드는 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먹는 게 받쳐줘야 되는데 먹는 게 받쳐주지 않으면 딱 그냥 이소룡. 그래서 실제로 보디빌더들은 잘 먹는 게 기본이 바탕으로 된 상태에서 훈련이 돼야 됩니다. 저 되게 잘 먹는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어. 그거 아세요? 헬스장은 월요일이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금요일날이 제일 적고요. 다들 놀러 가시는 것 같아요, 금요일날은. 암컬 하나만 하겠습니다. 오늘은 좁은 그립으로 하나 할 거고요. 좀 바꿔가면서 하는 편입니다. 넓게 잡은 상태에서 하기도 하고 좁게 잡은 상태에서 하기도 하고. 원래 55kg로 18개씩, 그리고 마지막 세트는 24개 정도 했는데 지금은 45kg로 15개씩만 확 낮췄죠. 제가 대회 때 76kg였는데 지금 87kg입니다. 인바디 재보니까 골격근량이 43kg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좀 모자라 보이는데 3대 600치입니다. 저렇게 모자라 보이지만 사람이 생긴 게 다가 아니에요. 관상이 과학이 아닙니다. 암컬 했을 때는 끝까지 수축하기 위해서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팔꿈치를 앞으로 더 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두의 피크 부분까지 느껴질 수 있도록 팔꿈치를 좀 들어주시면서 하시는 게 이두의 최대 수축에 더 좋습니다. 티바로우로 갈 거고요. 원래는 한 55kg 정도로 수행했는데 40kg로 낮추고 10개씩만 할 겁니다. 다른 곳보다 대원근 타겟해서 갈 거고요. 라인업 잡아놓고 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야 대원근이 들어옵니다. 운동했을 때 포징을 잘 잡을 줄 알면 운동에 되게 크게 도움이 돼요. 라인업 잡아놓고 그대로 팔꿈치를 위로 찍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피로도가 쌓인 거랑 부상이랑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부상은 쉬어야 돼요. <laughs> 피로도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원래 하던 무게를 못 들었을 때 혹은 증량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 오늘은 뭔가 안 돼. 그러면 살짝 의심해보면 하나죠. 현재 한 체지방률은 한 15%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이거를 유지하면서 올리려고 하는데 지금처럼 디로딩 했을 때 칼로리도 낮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미니컷도 된다는 느낌으로.
롱 풀도 마찬가지로 기존에는 한 80kg 정도로 12개씩 수행했는데요. 확실히 많이 줄여서 55kg로 15개만 수행한다는 느낌 할 거고요. 옛날에는 견갑골을 모아둔 상태에서 진행을 했다면 지금은 이완까지 좀 생각을 하면서 끝까지 늘렸다가 끝까지 수축하는 것까지 신경 쓰면서 할 겁니다. 상부 승모가 약점이기 때문에 바를 당기는 위치를 배꼽보다 조금 더 위로 올리고 있어요. 일부러 상부 타겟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아래쪽이 좀 더 약해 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내려서 당기면 되고, 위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위로 당기면 되고, 아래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아래로 당기면 되고. 진짜 다시 다이어트 하고 싶어. 다이어트를 하면 벌크업을 하고 싶고, 벌크업을 하면 다이어트를 하고 싶고. 마지막 벤치 갑시다. 원래는 벤치를 120 정도로 했었는데 많이 낮춰서 80으로만 할 거고요. 개수도 3개만 할 겁니다. 디로딩 끝나면 이제 바로 그럼 원래 운동하던 대로 돌아가냐, 그것도 아니에요. 원래 하던 무게보다 조금 낮은 상태로 다시 천천히 또 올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운동이 짧고 간단하죠? 이상한 애 한 명 있다 옆에.
디로딩 첫 번째 운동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아마 일주일 동안은 여유롭게 운동할 생각이고 칼로리도 원래 먹던 거에 비해서 훨씬 낮춰서 먹으면서 회복할 생각입니다. 결국에 운동, 영양, 휴식은 이 세 박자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의 피로도가 여러분들이 느꼈을 때 쌓였다라고 하면은 디로딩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DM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